완주 2시간 59분 39초 서브3
서브3다! 야, 서브3 맞죠?
해냈습니다. 정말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레이스였습니다. 그리고 이 힘든 레이스의 끝, 숨이 턱끝까지 차오른 그 순간 확실히 깨달았습니다. 서브3는 결코 숫자나 공식만으로 달성되는 게 아니라는 것을요. 서브3를 완성하는 마지막 퍼즐 조각은 바로 절대로 꺾이지 않는 마음이었습니다. 포기라는 달콤한 유혹이 발목을 잡을 때 마음만 꺾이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떤 역경에서도 스스로를 증명해낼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제 레이스가 지금도 스스로를 의심하고 있는 누군가에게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라는 한 문장이 되었으면 합니다.